자, 지난번에 영상 보신 분 계시겠지만 서기수 교수님 모시고 좋은 의견 들어볼 텐데요. 지난번엔 주식으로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 주셨는데 오늘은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의견 한번 들어보기 전에 교수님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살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귀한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서경대학교 금융정보공학과 서기수 교수라고 하고요. 이번에 책을 하나 내는 바람에 이렇게 귀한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저는 원래는 그 한미은행하고 한국시티은행의 재테크 팀장으로 한 17년 근무를 하고 한국금융연수원 겸임교수 등 하면서 필드에서의 경험을 살려가지고 지금 학생들하고 재밌게 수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관련돼서 한번 저희가 개인들이 요즘에 부동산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 가지고 계신 분도 좀 걱정이실 것 같고 주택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언제 투자를 해야 되나 뭐 이런 것들 많이 고민일 것 같은데 교수님의 인사이트 한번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석사, 박사학위는 재무관리인데 석사학위가 그 도시개발 쪽을, 부동산 쪽을 제가 전공을 해가지고, 부동산 쪽 강의라든가 상담이라든가 칼럼이라든가 많이 쓰고 있고요. 제가 부동산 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좀 객관적으로 여러분들 입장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가족 같은 느낌으로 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제 직설적으로 좀 제가 얘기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 먼저 간단하게 부동산 쪽의 기본 마인드, 항상 저는 부동산에 대해 강의를 할 때 이 내용을 꼭 먼저 바닥에 깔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제가 아쉬운 부분이 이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마치도록 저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은 투자 목적인지, 그 다음에 거주 목적인지를 반드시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지금 그 부동산, 그 아파트를 매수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예요? 투자 목적이세요? 거주 목적이세요? 라고 했을 때 100% 사람들이 똑같이 답변합니다. 뭐라고요? 아, 둘 다죠, 교수님. 당연히 둘 다. 오케이, 인정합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거주 목적인지 투자 목적인지에 대한 비중을 두셨으면 좋겠어요. 일테면 강남 쪽이건 뭐 재건축 아파트는 거주 목적보다는 투자 목적이 좀 강하겠죠. 그리고 투자 목적보다는 거주 목적이 좀 강한 게 아무래도 외곽 쪽이라든가 뭐 서울 수도권이라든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 전부 다 취하시는 거에 대한 부분은 이해는 하는데 그 안에서 가능하시다면 투자와 거주에 대한 비중을 조금 뭐가 우선인지를 정하시고 좋을 것 같고, 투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본소득이 있고요. 우리가 보통 그 capital gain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capital gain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들어가는 게 있고, 두 번째가 임대 소득이 있습니다. 임대 소득이 있고요. 이거는 income gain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죠? 예, 그래서 어떤 부동산을 투자하시건 가격 상승을 기대하시는 목적인지 아니면 월세 목적인지를 또 명확하게. 이것도 둘 다요? 물론 인정한 둘 다죠. 당연히 월세도 받으면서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것도 좋은데 똑같은 표, 제가 밑에다 그냥 같이 하고 지울게요. 같은 평형에 여러분들, 같은 평형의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그죠? 예. 가격은 당연히 아파트가 두세 배 이상 높습니다. 비쌉니다. 그죠? 예. 그러면 월세가 매매 가격 비싼 만큼 똑같은 비율로 비쌀까요? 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이 오피스텔보다 만약에 24평짜리다 그러면 아파트 가격이 오피스텔보다 두세 배 이상, 서울은 3배 이상 비쌉니다. 거의. 그죠? 근데 월세가 3배 이상 비쌀까요? 안 그래요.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면 가격 상승을 기대하신다면 그래도 아파트 쪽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피스텔은 외람되지만 저는 오피스텔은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투자하시는 게 아니에요. 네, 물론 가격이 상승을 하면 좋죠. 좋죠. 근데 애당초 투자 시점서부터 저하고 상담을 하다가 저한테 요거 오피스텔 가격도 올라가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면 전 아예 하지 말라 그래요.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은 상승하면 thank you. 안 올라도 상관없어. 나는 월세 목적이니까. 이런 식의 명확한 임대소득인지 자본소득인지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자본소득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3년에서 5년 바라보는 자본소득이 있고요. 그 다음에 10년 이상 묻어두는 자본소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께 우리 피셔인베스트 독자분들한테 네 가지 케이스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게 1번, 1번. 그 다음에 요게 2번. 그 다음에 순수 월세, 요게 3번. 그 다음에 거주 목적, 요게 4번. 자, 요거를 명확하게 여러분께서 구분하셔가지고 참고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부부는 일단은 직장 근처이기 때문에 4번이야. 그러면 오케이, 인정. 예. 근데 가격도 올라가면 thank you죠. 제 말씀은 최우선 목표치를 정하시라는 거지. 그래서 3년에서 5년 바라보신다면 역세권의 재건축 아파트라든가 재건축이 상당히 진행된 뭐 아파트들이라든가 개발 호재가 명확한 뭐 지하철이라든가 이런 아파트, 이런 지역이 있겠고, 10년 이상 묻어둔다는 얘기는 일개 신도시라든가 약간 외곽 쪽이지만 뭐 교통의 호재가 예상되는 아직은 조금 시간이 필요한 이런 지역이 있고, 임대 목적은 명확하죠. 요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3초 지역에 주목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원래는 나중에 또 우리 기회 주시겠죠. 부동산만 제가 한 10번도 제가 강의가 가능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주제가 보면 이런 거죠. 자, 임대 목적은 무조건 3초 지역에 주목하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초가 초대학가고요. 두 번째 초가 초오피스가고요. 세 번째 초가 초역세권입니다. 제가 지금 마우스로 써가지고 글자가 좀 지저분한 거 이해해 주시고요. 무조건 초대학가, 초오피스가, 초역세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전략을 세우실 때 1번서부터 자, 첫 번째 스텝, 이게 one step. 첫 번째 스텝은 요 중에서 뭘 할 것인가를 정하시고 요 안에서도 세분화돼 가지고 개별적인 지역을 정하시고 두 번째 스텝. 그다음 세 번째 스텝은 그 안에서 물건을 정하시고 이런 식의 우리 부부 나만의 부동산 쪽에 어떤 전략과 전술을 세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바탕에 깔리는 거는 제가 그때 주식 강의할 때도 마찬가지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올라간다, 시장이 떨어진다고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죠? 예. 부자들은 개별 종목을 본다 그랬습니다. 죄송하지만 외람되지만 강남의 반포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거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일단은 그거 인정하시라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감히 여러분들이 뭐 자산이 많다 적다 그걸 제가 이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고 상당수의 사람들 반포라든가 강남 쪽의 아파트라든가 친정이라든가 본가라든가 부모님이라든가 이런 식의 연결고리가 있는 분들이라면 모르겠는데 상당수의 직장인들 우리 젊은 우리 독자분들은 솔직히 인정하시라고 제끼시라고요. 그죠? 그거 연연하지 마시라고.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아파트도 올라갈 거야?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나의 상황을 판단하시고 1번서부터 4번까지를 정하시는데 거기서 부동산 시장의 뭐 흐름. 그래서 저는 죄송하지만 제가 코엑스라든가 이런 데서 한 600명 강의할 때 외에는 저는 그래프라든가 이런 걸로 강의 안 합니다. 왜? 의미가 없습니다. 시장이 올라간다 떨어진다. 그거에 대해서 뭐 서울에 무슨 뭐 수십만 채 아파트가 똑같이 그 비율로 올라간다. 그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일단은 뭐 부동산 시장이 떨어진다 올라간다 앞으로 뭐 미분양 아파트가 늘어난다. 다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내 아파트, 그다음에 나의 상황, 그다음에 거기에 맞는 지역과 물건을 정하시면 되는 거고, 거기에 또 두 번째 조건은 부동산 투자하시면서 우리가 주식에 투자하듯이 무슨 뭐 제가 주식에 투자할 때 그때 방송에서 제가 치고 빠지기라는 표현 많이 썼는데 부동산은 치고 빠지기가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빌라 왕입니까? 무슨 우리가, 그죠? 그러니까 한 번 투자하시면 보통 최소한 3년, 5년 이상은 보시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도시개발 전공했지만 정책 전공했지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부동산 시장이 올라간다 떨어진다 하더라도요. 10년 이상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거나 직선으로 떨어진 적은 없습니다. 한 5년 사이클로 등락을 반복하는데 궁극적으로는 우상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데 중간중간에 등락은 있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우상향이지만 요때 투자하셔가지고 요때 파시는 건 여러분들 손해 보시는 거죠. 근데 요때 사셔가지고 요때 투자한 사람, 판 사람들은 또 이익 보는 거니까. 그래서 5년 이상 직선으로 같은 모습을 보인 적은 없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리고 5년 이상 변하지 않는 정책도 거의 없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정책이 어떤 정책이 나오니까 뭐 팔아야겠다, 어떤 정책이 나오니까 사야겠다, 그렇게 휘둘리지 마세요. 네, 그냥 지고지순하게 그냥 딱, 예, 여러분들이 뭐 앞으로 부동산을 갖다 뭐 주식처럼 수십 번 투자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가세요. 나는 앞으로 죽을 때까지 부동산은 한 3번 정도, 예, 3번 정도밖에 투자의 기회가 없다. 예, 그 이상 하시더라도 일단 기본적인 마인드는 그런 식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간단하게 맛배기로, 요게 제 책에 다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 책에 특별히 제가 못 쓰는 글씨지만 제가 직접 판서한 거를 제가 이렇게 넣어드렸거든요. 이 책에 있는 내용인데, 일단 주택도 단독주택이 있고 공동주택이 있고, 단독주택도 또 단독주택이 있고 다중주택이 있고 다가구가 있고요. 공동주택도 다세대가 있고 연립주택이 있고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부동산이라는 걸로 보지 마시고, 보세요. 주택만 하더라도 벌써 6개 종류가 나오죠. 그 다음에 준주택으로 오피스 있고 실버타운 있고요. 정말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case by case로 너무나 많은, 예, 투자의 관점과 투자의 목적과 투자 기간과 투자 금액과 지역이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예, 그죠? 그러니까 덥석덥석 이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예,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요것도 제가 제 책에 있는 내용인데, 아파트 단지만 보더라도요, 벌써, 예, 103동은 앞에가 왕복 8차선이기 때문에 시끄럽겠다. 소음도 많겠다. 먼지도 많겠다. 102동, 108동은 앞에가 언덕이기 때문에 5층까지는 밤에, 예, 사생활 보호가 안 되겠다. 110동은 앞에 단지 내 놀이터이기 때문에 여름에 시끄럽겠다. 뭐 103동, 104동은 지하 주차장 입 출구가 있기 때문에 저층은 시끄럽겠다. 이런 식으로까지 나오셔야 돼요. 근데 이런 것까지 보시는 분 거의 없습니다. 그냥 어떤 지역에 무슨 아파트 몇 평 가격이 맞으니까 덥석덥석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여러분들 신중하게 보시고 꼼꼼하게, 다 제 책에 있는 거 제가 지금 샘플로 보여드리는 건데, 예, 수익형 부동산도 이렇게 철저하게 월세, 임대 수익률 계산하시고 각종 비용 계산하시고 이런 절차가 많이 좀 아쉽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3초 지역에 투자하시라 해서 제가 공실이 없는 지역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 아까 제가 적어드렸네요. 초대학가, 초역세권, 초오피스가 이런 식의 어떤 나름대로의 전략과 전술, 초대학가도 이런 식의 요소들 전부 다 제 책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이 딱 보시면서, 예, 디테일하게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자, 너무 너무 말이 많았네요. 자, 정리하자면 부동산. 제가 부동산 업자가 아니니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부동산 투자하세요. 저는 무조건 내 집 마련하라는 주의예요. 뭐 주식 전문가가, 예, 지금은 조금 그분이 좀 안 좋게 됐지만, 좀 뭐 주식 전문가가 이런 얘기를 제가 한 걸 제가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뭐 젊은이들이요, 뭐 부동산 투자하지 말고 그걸로 뭐 우량 주식의 장기로 묻어두자. 뭐 너무 무책임한 멘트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멘트 누가 못합니까, 여러분들? 예. 우량 주식의 장기로 묻어두자. 실제로 과연 10년 전, 20년 전 시가총액 1위서부터 10위 중에 지금까지 살아남은 기업, 수익이 나는 기업 한번 뭐 계산해 볼까요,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단정적으로 이렇게 뭐 남의 인생인데 그렇게 멘트하는 거는 좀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저는 그래서 저의 지고지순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무조건 내 집 마련은 하셔야 돼요. 솔직히. 그죠? 예, 그죠? 그래서 우리 여자분들 행복이 가득한 집, 도부, 매종 잡지 보시면서 인테리어 같은 거 꾸미시고 그런 뭐 로망이 있어야죠. 맨날 전세, 월세, 부동산은 아닌 것 같아. 부동산 폭락, 인구 감소. 인구가 감소해서 부동산 가격이, 또 흥분하네. 또 흥분하면 안 되는데. 저 대학 교수인데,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 저는 그 말씀에 동의할 수 없어요. 인구가 감소하는 거 맞아요. 근데 부동산 가격이 일부 약보합세로 간다라는 것도 인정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가구수 증가하는 것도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세대 분리죠. 세대 분리. 그러니까 인구가 감소해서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그건. 그리고 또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전라남도 해남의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게 서울의 아파트하고 관계 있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인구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전국의 인구를 얘기하는 거고, 우리가 포커싱을 두고 있는 부동산은 대도시 지역과 서울 수도권 지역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물론 일부 뭐 세종시라든가 있지만서도 그러면 이게 약간 핀트가 엇갈리는 거죠. 예, 그래서 막연하게 꼭 멱살 안 잡힐 멘트 하시더라고요, 다들. 인구가 감소하니까 부동산 시장이 약보합이다. 저는 그 말씀에 동의할 수 없어요. 예, 세대수. 그러니까 결론은 단정 짓지 말자고요. 예, 이게 딱 뭐 아니면 도식으로 생각하지 말자고요. 예, 그래서 내 집 마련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예, 그러면 청약이건 급매물이건 재건축이건 뭐 아니면 빌라 연립 다세대 사셔가지고 조합원 되시건, 예, 이런 전략을 결혼 준비 단계에서부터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 첫 직장과 신혼 첫 집의 위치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정말 정말. 한 번 신혼집을 정하면 거기서 아이가 태어나죠. 절대 못 빠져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어줍지 않게 내 집 마련 미리 한답시고 차라리 외곽 쪽에 이상한 지역에 내 집 마련하는 것보다 차라리 중장기로 보신다면 일단 신혼집은 전세로 하시는 것도 저는 찬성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거주와 투자를 제가 구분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거주는 직장 근처에 오피스텔 같은 거 전세로 깔끔하게 주차 가능하고요. 이런 거 사시더라도 투자는요. 투자는 여러분들 그냥 그 아주 아주 낡은 지역에 후미진 지역에 그런 지역에 투자하시는 것도 저는 오히려 좋다고 생각해요. 제가 오늘 특별히 오늘 또 귀한 시간 주셨으니까 특별히 제가 사이트 하나, 예, 저기 제가 실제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업자 아닙니다. 이 아파트에 투자라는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들. 쌍문역 근처에요. 근데 이 아파트 제가 예전서부터 이제 강의할 때 샘플로 보여드리는 아파트인데 이런 물건들 찾으시라고요. 자, 보세요. 볼까요? 여러분들 딱 보세요. 어떤 분위기인지. 예, 요 아파트입니다. 요 아파트인데, 자, 분위기를 보겠습니다. 분위기를. 어떤 분위기세요? 예. 자, 보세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아, 살기는, 네, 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네.
네. 네. 여러분들, 독자 여러분, 설레지 않으세요? 보시면? 그죠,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독자 여러분들께서 영화 제작사의 직원이에요. 영화 제작사의 직원이시고 맡은 업무가 촬영지 물색하는 게 여러분들 업무예요. 그랬을 때 이번에 엄청난 공포 영화를 찍어요. 근데 그 공포 영화의 배경으로 딱 좋은 아파트를 투자하시라고요. 예, 딱 보시면 밤에 혼자 못 가. 도저히 못 가. 그 있잖아요. 여기서 불이, 주인공이 4층에 살아. 근데 계단 올라가. 더벅더벅더벅 올라갈 때마다 불이 탁탁탁 켜지는 거지. 와우, 대박. 그 밖에 비가 와. 예. 요런 아파트. 요 아파트가 여러분들 6, 7년 전만 해도 요 아파트 2억이 안 됐습니다. 1억 7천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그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그 아파트, 백조 아파트를 지금 제가 한번 검색해 볼게요. 이 아파트가 뉴스가 나왔는데 여기 여러분들 3월 17일 지난주에 나온 기사입니다. 쌍문동의 백조 아파트 25층와 25층으로 개발하는데요. 예, 요렇게 우이천 근처에서 이 아파트의 모습이 요 분위기라고 지금 여러분 아셨어요? 가격이 1억 7천이면 샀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기 전에 야 서울에 1억 6, 7천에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있대. 자, 그랬을 때 아예 장난해 지금? 뭔 소리야 하시겠는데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아, 물론 강남은 아니죠 당연히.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예? 8억 10억짜리 아파트가 14억 가는 거 하고 1억 7, 8천짜리가 3, 4억 가는 거가 뭐가 쉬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1억 7, 8천짜리가 3, 4억 가는 게 훨씬 쉽죠. 요 새 아파트, 이게 25층이라는데 요 자리에 앞에 개천이 있어요. 25층으로 지어지는 순간 제가 보기에는 뭐 기본적으로 뭐 두세 배는 가겠죠. 제가 지금 뭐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현직 대학 교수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마인드를 말씀드리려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특정한 아파트를 찍어서 뭐 이 아파트에 투자하십시오. 그거 아니니까 제가 이거는 제가 급하게 넘어갈게요. 고려대학교 바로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문역 근처네요. 이 아파트도 볼까요? 이 아파트도 어떤 분위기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만 찾으면 이런 분위기의 아파트들이 있다고요. 와, 이 아파트 뭐니? 그죠? 이거 무슨 살인의 추억 배경으로 뭐 이런 아파트였어, 서울에. 굴다리가 있어요. 와, 올라가 볼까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짜자잔. 올라가니까 이게 여러분들 서울의 안암동의 고려대학교 뒤에 있는 아파트, 뭐 이런 아파트들이 있어요. 와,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런 분위기예요. 자, 이런 분위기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아파트들 전부 다 재건축 통과한 아파트들입니다. 재건축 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제가 지금 뭐 부동산 투자를 종용하자든가 뭐 투기 투자를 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되는데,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방법 중에 기본적으로 투자와 거주는 구분하시고, 아직까지도 3, 4억 언더로 어떤 공포영화의 배경으로 딱 좋은 아파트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분이 거주도 상관없는데 거주보다는 투자 목적으로 한번 보시는 거고, 예, 거주하셔도 괜찮아요. 예, 젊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그죠? 이왕이면 요런 식의 뉘앙스 한번 여러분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광운대 앞에도, 예, 이런 데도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것만 보시면 이 아파트 얘도 지금 재건축에 광운대 역세권이 지금 엄청나게 개발될 거거든요, 여러분들. 예, 예, 얘도 지금 재건축 지금, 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엄청나게. 여기 그리고 광운대역에 GTX가 들었으면, 예, 강남구 삼성역까지 두 정거장, 두 정거장. 이런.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뭐 특정한 지역을 방송에서 좀 송구스럽지만 여기에 투자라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이런 지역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지금 꿈과 희망을 드리는 거예요. 부동산 절대 제끼지 마세요. 물론 뭐 이미 내 집 마련하신 분들이 뭐 두세 채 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렇지만 절대적으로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될 분들은 충분히 아직까지도 저는 개인적으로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디가 유명하냐? 이건 이제 서기수 교수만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 짜자잔, 제가 만든 건데 일단은 부동산 지역으로 따졌을 때는 외우세요. RPT. RPT를 외우세요. RPT. 부동산 투자 지역으로서는 무조건 R, 강가, 개천가, 리버. 서울에 한강이 있죠. 한강이 있으면 비싼 아파트들은 전부 다 용산이라든가 압구정이라든가 강남 전부 다 한강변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서부터 우리 피셔인베스트 독자들은 집안의 가훈을 바꾸시죠. 뭘로요? Let's go riverside, Let's go riverside. 강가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강가 개천가 따라가시고요. 또 서울에 4대 개천이 있죠. 홍제천, 안양천, 탄천, 중랑천, 탄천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무조건 개천가, 한강가 요 근처로 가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두 번째가 파크, 대형 공원 인근. 서울에는 총 9개 대형 공원이 있어요. 그중에 5개가 한강과 붙어 있죠. 그러면 한강과 붙어 있는 대형 공원은 일단 인정해 주셔야 돼요. 앞에는 한강, 뒤에는 공원이니까. 어디입니까? 상암 월드컵 공원, 용산가족공원, 서울숲, 아차산공원, 이쪽이 올림픽공원. 서울에서 한강과 붙어 있는 대형 공원 5개 중에서 4개가 강변북로 라인에 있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기타 공원이 이쪽에 양재시민의 숲, 여기 보라매 공원, 능동 원인대 공원, 성북구의 북서울 꿈의 숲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이제 짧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뭐 이렇게 지금 당장 부동산 쪽에 뭐 인사이트를 얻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개략적으로 제가 이제 방향성 말씀드리는 거고, 세 번째가 transportation, 교통 호재 지역. 자, 외우십시오. 강가, 개천가, 대형 공원 인근, 그다음에 교통 호재 지역에서 물건을 찾으시고요. 그 안에서 이제 개별 물건으로서는 요 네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제가 만든 건데 S는 뭡니까? 서브웨이 스테이션, 지하철 역세권이요. 약 600m. 남자분 걸음으로 5분, 여자분 걸음으로 10분 정도를 역세권이라고 하죠. 네. 그리고 요 하나 부탁드릴게요. 저만의 팁인데 너무나 중요한 건데 알려드려도 되나 모르겠네. 방송에서. 이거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너무나 중요한 팁이기 때문에 지하철역에서 내리신 다음에 예, 이 이어폰으로 예, 우리 이선희 가수의 예, 아름다운 강산을 예, 다 끝까지 못 듣는 아파트를 사세요. 아십니까? 예, 그게 역세권입니다. 그죠? 아름다운 강산 노래가 제가 알기로는 7분 넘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지하철역에서 이선희 씨의 아름다운 강산 노래를 다 못 듣는 위치의 아파트를 사시라는 거지. 그게 바로 역세권입니다. 또 하나는요. 내가 지하철역에서 우리 집을 걸어가는데 숨이 차야겠어? 숨이 차면 안 되겠어요? 숨이 차면 안 되겠지. 숨 차는 아파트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무슨 말입니까? 언덕이란 뜻이죠. 이런 썩을, 언덕, 그죠? 예. 그리고 마을버스 절대 타는 아파트 금물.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V는 조망권, view죠. 최근에 20년 동안 통계를 보니까 RV, river view, 강조망권 아파트가 제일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 다음에 PV, park view, 공원 조망권. 그 다음에 MV, mountain view, 산 조망권. 그 다음에 LV, lake view, 호수 조망권. 요 순서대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자, 그럼 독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시간부터 집 보러 갔을 때 제일 먼저 어디를 먼저 가야 된다? 어디를 먼저 가야 된다? 뭐 부엌에 가가지고 싱크대 누르면서 뭐 원목이 아닌가 봐요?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내가 그냥 원목을 바꾸면 돼. 뭐 작은 방 눌러, 아, 필요 없어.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 시간부터 집 보러 갈 때, 예, 발코니 먼저 가셔야 돼요. 발코니.
여러분들이 억만금을 들여도 바꿀 수 없는 게 발코니 조망, 그죠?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발코니 가시고, 여기 GV, OV, MV가 요즘에 뜨는 건데요. GV가 green view, 골프장 조망권, OV가 ocean view, 바다 조망권, MV가 night view, 밤 조망권이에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집 보러 가는 것 밤에도 가시는 게 좋아요. 요즘에는 밤 분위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낮에 가니까 되게 쾌적해요. 한적해. 샀어. 이사했어. 근데 갑자기 밤 되니까 없던 네온사인 켜지면서 팔도 미녀 항시 대기 써있고 썩을, 그죠? 안 됩니다. 무조건 밤에도 가보셔야 돼요. 자, B는요. 브랜드. 누구나 아는 아파트로 사세요. 또 하나 팁을 드릴까? 서울에 계신 분들은 종로에서, 지방분들은 시내에서 택시를 타세요. 택시를 타신 다음에 기사분한테 기사 아저씨 무슨 동에 무슨 아파트 가주세요. 그랬을 때 기사분이 만약에 내비게이션을 찍는다. 절대 그 아파트 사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대리기사라든가 택시 기사분들이 내비게이션 없이 가는 아파트를 사셔야 돼요. 무슨 말이죠? 그 지역의 랜드마크 아파트예요. 그 지역의 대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컨소시엄은 아직까지 조금 이름들이 생소해가지고 저는 조금 우려스럽고요. 그 다음에 E는 뭡니까? E는 education, 교육이에요, 교육. 그래서 교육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교육이 학군, 두 번째 교육이 학원, 세 번째가 이제 요즘에 뜨는 거죠. 학품아라 그래가지고요. 학교를 품은 아파트, 단지 내 초등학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이제 다시 한번 클리어 해가지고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는 대한민국에 저밖에 강의를 안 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만든 거라서 꼭 외우세요. 지역으로는 RPT, 그다음에 물건으로는 SVBE. 요걸 꼭 지켜주시면서 사전 단계로서 거주와 투자는 구분하시고, 그다음에 거주 목적, 투자 목적 해서 투자 목적도 자본소득, 인컴, 그다음에 임대소득 이렇게 나눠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부동산 강사분들은 전부 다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앞에 많이 할애하시는데 최근에 트렌드라든가 유튜브 방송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래도 오늘 저한테 귀한 시간 주셨으니까 제가 직설적으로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시황 같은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그러니까 지금이 매수자 우회 시장이냐 매도자 우회 시장이냐 참고만 하시고, 정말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내 아파트가 오르는 게 장땡이지. 그러니까 내가 관심 있는 나만의 내 상황에 맞는 내 자산에 맞는, 그죠? 그런 쪽으로 개별 종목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셨죠? 네. 자, 여기까지 일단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서기수 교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다음에도 기회 되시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말씀 주시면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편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